자, 오십구 번이야. A가 여섯 제곱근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이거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자, 우리가 A 값이 주어져 있는데 위에 있는 식 일 보니까 다 음의 지수잖아. 그래서 음의 지수를 처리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음의 지수 맞지? 음의 지수. 음의 지수를 처리하려고 보니까 음의 지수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뭐 우리는 뭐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 n제곱분의 일로 처리가 가능해. 어 그럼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를 다 분수로 바꿔봐. 너 여기 식 자체가 더 복잡해지거든. 그래서 항상 음의 지수는 뭘로 고치는 게 편해하면 뭐 양의 지수. 양의 지수로 고쳐주는 게 조금 더 우리한테는 직관적이라고. 직관적. 그러면 바꾸는 방법은 크게 보면 첫 번째 뭐 묶어내기. 묶어내기. 두 번째 뭐 곱하기. 곱해서 처리. 이렇게 흘러간다고. 근데 묶어내든 곱하든 기본적으로 뭐 알맹이, 알맹이 지수의 알맹이, 알맹이 실제로는 절대값이지. 알맹이가 가장 큰, 가장 큰 지수 단위로 생각하면 된다고. 맞지? 자, 얘를 한번 보면 돼. 얘 가장 간단하게 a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제곱이야. 그럼 뭐 알맹이 제일 큰 게 오잖아. 그럼 얘는 a의 마이너스 오 제곱을 묶어버려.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삼 제곱이 돼야 돼. 그럼 a의 제곱 쓰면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오 제곱 되려면 일 쓰면 되지. 맞지? 또 하나는 뭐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는 게 있어. 분수가 있으면 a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제곱, a의 마이너스 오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칠 제곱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뭐 얘네는 이 중에 알맹이 중에 가장 큰 게 칠이잖아. 그럼 분모 분자에 a의 칠 제곱, 분모 분자에 a 칠 제곱 곱해버리라고. 그 다음 뭐 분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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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돼. 그러면 얘는 a 칠 제곱 곱해버리면 a의 칠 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삼 제곱, a의 칠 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오 제곱, a의 칠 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오 제곱, a의 칠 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칠 제곱이 되어서 계산해버리면 칠 마이너스 삼은 얼마? a의 네 제곱, 칠 마이너스 오는 a의 제곱, 칠 마이너스 오는 a의 제곱, 칠 마이너스 칠은 제로니까 a의 제로, 즉 일이 되겠지. 그러면 너네는 이 식은 어떻게든 처리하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그럼 앞에서 공통인 a의 제곱을 묶어버리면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거든. 그럼 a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같은 게 사라지고 뭐 얼마? a제곱이 된다고. 그래서 음의 지수는 기본적으로 묶어내거나 아니면 곱해서 처리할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편해. 맞지? 자, 위에 있는 a라고 하는 게 여섯 제곱근의 얼마? 이 마이너스 루트의 삼일 때 물어보는 게 요거잖아. 얼마? a의 a의 마이너스 이 제곱, a의 마이너스 사 제곱, a의 마이너스 육 제곱, a의 마이너스 팔 제곱, a의 마이너스 십 제곱, 그 다음에 a제곱, a 네 제곱, a의 여섯 제곱, a의 팔 제곱, a의 십 제곱 있잖아. 맞지? 자, 그러면 우린 뭐 위에 분모 분자에 a 십 제곱을 곱해도 되고, 맞지? 분모 분자 a 십 제곱을 곱해도 되고, 또는 뭐 묶어내도 되고, 맞지? 두 가지 방법 다 활용 가능해.
자, 그럼 뭐 가장 앞에서 내겠지만 가장 뭐 지수 알맹이 자체가 큰 거 마이너스 십이잖아. 그러니까 위에 있는 식에서 a 마이너스 십 제곱 묶어버려. 그러면 마이너스 이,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이 제곱 되려면 a 팔 제곱이 돼야 되지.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a 마이너스 사 제곱이 되려면 얼마? a의 육 제곱이 될 거라고. 그러니까 뭐 여기는 a 네 제곱, 그 다음 a 제곱, 그 다음 뭐 얼마? 일이 되겠지. 맞지? 자, 그러면 밑에서는 이게 없잖아. 밑에서는 이게 없지. 그냥 뭐 우리는 공통인 a의 가장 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a 제곱을 묶어버리면 여기는 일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a 네 제곱 더하기 a 여섯 제곱 더하기 a 여덟 제곱이라고. 이렇게 적고 보니까 이 부분 이 부분 같지? 같으니까 얼마? 약분 약분 되잖아. 맞지? 약분 되니까 얘는 얼마? a의 마이너스 십 제곱 분의 a의 제곱이고 얘는 a 마이너스 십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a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네. 맞지? 그럼 얘를 처리하면 되는데 a라고 하는 건 여섯 제곱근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. 그러면 일단 양쪽을 여섯 제곱 해보면 뭐 십이 단위로 좀 접근이 가능하겠지. 여섯 제곱 해버리면 a의 여섯 제곱은 얼마? 얘의 여섯 제곱은 얘의 여섯 제곱이겠지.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여섯 제곱 벗겨지면서 이게 나올 거고 a의 그 다음 얼마? 여섯 제곱근 단위니까 마이너스 십이는 여섯 제곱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 거고 a 여섯 제곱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잖아. 맞지? 그래서 얘는 이제 대입을 해보면 요 값은 맞지? 얼마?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고. 그럼 얼마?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분의 일이겠지. 제곱을 해버리면 이는 사 더하기 삼, 사, 루트 삼은 삼 마이너스 이는 사 루트 삼 분의 일이겠지. 그럼 얼마? 칠. 맞지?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분의 일이야. 루트니까 유리화 시켜버리면 칠 플러스 사 루트 삼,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면 얼마? 칠, 칠에 사십구, 사십구에서 사, 사, 십육 곱하기 삼, 삼, 육, 십팔, 사십팔이지. 사십팔을 빼버리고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이야. 그래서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이 결과치로 된다는 거지. 그래서 따라서 답은 오 번이지. 자, 처리할 때 위에서는 이렇게 묶어내는 것도 가능한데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아까 얘기했지만 뭐 A 분모 분자 A 십 제곱을 곱해도 되긴 해. 세팅 자체는 이미 다 같거든. 맞지? 그래서 뭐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뭐 요거 한 번씩 보여주고 끝낼게. 맞지? 그래서 뭐 분모 분자에 애초에 이거를 생각하니까 우리가 a 마이너스 십 제곱 a 제곱 있지만 애초에 묶어낼 때 이걸 생각을 해서 a 제곱짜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, 맞지? a에 제일 처음 묶어낼 때 a 마이너스 십이 제곱으로 묶어내도 괜찮아. 됐어? 그래서 그게 보이면 괜찮은데 처음부터 그게 잘 안 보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게 좀 익숙해지면 그렇게 묶어내라고. 즉 뭐냐면 우리가 묶어낼 때 애초에 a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으로 묶어버리면, 맞지? 얘가 뭐가 돼? 얘가 a 제곱이 되거든. 얘가 뭐가 돼? 얘는 얼마? a의 네 제곱이 돼. 그래야 마이너스 팔 제곱이 되겠지. 이제 다음 게 뭐가 돼? a의 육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의 팔 제곱이 될 거고 a의 십 제곱이지. 그래서 요거에다가 밑에 뭐 a제곱 플러스 a 네 제곱 플러스 a 여섯 제곱 플러스 a 여덟 개 플러스 a 열 개잖아. 그럼 세트가 지금 같지? 얘랑 얘랑 같으니까 없애버리면 되잖아.
얘랑 얘랑 없애버리면 되지. 그래서 결과치로 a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 나온다고. 그래서 애초에 이게 생각나면 괜찮은데 아직 손에 안 익으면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정석적이야.